너무 잘하더라고요.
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제16회 안동국제교육도시연합 세계총회 개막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특별히 이번 세계총회 주제 바로 전통에서 미래 교육을 보다라는 주제를 저희가 선정을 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광명시장님께 좀 말씀을 청하고 싶습니다. 광명시가 갖고 있는 지속 가능성 교육에 대한 어떤 실천들을 좀 공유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전국 평생학습도시협의회 회장 광명시장 박승원입니다. 우리 광명시의 지속가능 교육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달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. 지금 인류의 가장 큰 위기는 전쟁의 위기, 생태계 위기, 기술혁명의 위기. 그런데 이 위기의 가장 큰 문제는 갈등이죠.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사람과 사람이 함께 서로 살아갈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가야 하는 것인데, 저는 지역에서의 변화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이 평생 교육에 대한 많은 관심을 가지고 늘 함께 대화하면서 느끼는 것들은 뭐냐면, 말씀하셨던 것처럼 기후위기는 심각한 문제이죠. 탄소 중립은. 그런데 이것을 문화적으로 새로운 변화를 형성시켜 나갈 수 있는 것은 교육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희 시에서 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광명자치대학인데요. 이 광명자치대학은 지속 가능한 도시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중요한 과제들을 하고 있는데, 단순히 지식을 전달하는 체계가 아니라 이 지식을 함께 공유하고 지혜롭게 지역사회에서 시민활동가로 활동할 수 있는 시민 리더를 양성하는 교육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미래 사회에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방법들을 터득하기 위해서는 많은 사람들과 연대하고 협력해 나가야 합니다. 그것은 오늘의 주제에서 말하는 것처럼 포용사회로 갈 수 있는 굉장히 빠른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번에서 안동에서 개최하는 국제교육도시연합 세계총회는 혁신, 전통과 포용이라고 하는 이런 새로운 주제가 교육찾기 운동의 의제를 새롭게 던지는 것 같습니다. 특히나 기후위기라고 하는 위험한 시대적 상황 속에서 우리 세계인들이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전략들을 교육 통해서 함께 배워나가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.